몸 파는 여자 위치 추적하고 돈 받으려면 나 안 해. 응? 몸 파는 여자가 뭐냐 이 씨부랄려나. 응? 우리같이 힘든 사람이 돈 한 푼 벌어서 농협에 저축하면 안고 살아 이 넋빠진 년아. 뭔 몸 팔아서 씨발 이 인센티브리 뭐냐 외국 돈. 응? 패밀리 늙어서도 네 옆집에 살던 아가씨는 안 보이대? 너한테 다정했던 여자는 안 보여? 내가 네 늙은 것들한테 음빠에서 행패하듯이, 응? 그래도 남의 집 와서 살아본다고, 응? 아끼고 살았다고 술 한잔 대접했으면 네 마음 좀 변해. 응? 지구촌 다 흔들면서 그게 뭐여? 수갑집이. 응? 이 여자 저 여자 저 남자 저 남자 만나서 오입을 였어. 관계를 추접스럽게 했어. 이지를 였어. 왜 성스러운 친구는 다 죽이냐? 나이 처먹은 네가 무엇이여? 오지검은 부모 피해서 이 친구한테, 그리고 한 세상 우리도 다 먹고 살만한 할 만큼 기부하고 살았어. 교통사고 내갖고 이 뭔 짓거리여? 어? 보상도 없이 남의 집 아픈 집에 와서 헬기로 기둥치고 뭐냐? 뭐여? 나 사람이야 이 씨부랄 놈 인간아. 응? 돈 한 푼이나 있어야 친구가 죽었다고 하면 장례식장이라도 가보지. 응? 몸 파는 기집년, 내가 니년 올라타서 어디 한 돈 100만 원 낼까봐? 너 그 수법 그만하냐 이 개같은 년아? 응? 내가 남자친구 살리러 갔어. 응? 야 이 미친년, 어디서 소주 한 잔에 10,000원씩 팔아먹고 미군이랑 같이 어울린 게 배는 게 없냐? 그리고 니년 가게에 드나들었다 해서 나짝만 난 익었다 하면 수갑을 왜 주냐? 수갑을 왜 줘 이 개같은 년아. 나도 성스러울 때, 응? 약혼 문제 나왔으니까 알려줄게 야 이년아. 응? 왜 친구를 집에 안 보내서 가게에 일을 못하게 하고, 응? 슬픔을 주고 네가 무엇이냐 지금까지. 응? 군산극장 뒷골목만 해도 그려. 응? 내가 오빠라고 알았던 분들도 전부 사망. 이 크리스마스 이브만 되면 얼마나 슬픈 줄 아냐? 어?
넋 빠진 년아, 조계종이 뭔지, 사위의 사보가 뭔지, 하나님의 밑에 땀이 뭔지, 아버지의 관계가 뭔지, 시가가 뭔지 알고도 씻고 남의 집 때려, 이 개 넋 빠진 년아. 응? 너는 인간으로, 가시네가 인간으로 태어나서 그게 할 짓이냐? 응? 회사 나가서 일 좀 하라고 하면 어찌가지? 응? 야, 이 더러운 년아, 너 우입질 그만하냐? 야, 이 씨벌년아 가시네야. 단체가 서로 나눠가면서 밥 챙겨주고, 응? 아픈 걸 나눠주면 그게 사위 사보여, 이 넋 빠진 년아. 뭔 잠자면서 열이면 열 다 사정하고 살고 그걸 다 돌리는만 연에 박은 것을 돌려? 응? 나 성났어, 이년아. 군산시에서 뭔 짓이여? 뭔 짓이야, 이년아? 응? 집에서 다 혀먹고 살만했던 한 세상을 네가 무엇이가디? 사회 지도자로 네가 무엇이여? 올해도 치다봐, 이년아! 돈 관계를 어디서? 아까운 청춘 힘들게 가져온 생부를 다 탁 잘라, 이년아! 너 같은 년 보고 사위가 매춘년하게, 이년아! 이 못된 년아, 뭔 호상을 기다려, 이 넋 빠진 년아! 내 기계 맞아? 상스럽냐? 어? 어디라고, 이 개 같은 년아! 집은 집인 게 치우라고 하고, 야, 이 넋 빠진 년아. 응? 생계형을 네 맘대로 탁 처리해서 가! 이 쌍년아! 집이라도 여유가 있어서 집이라도 지니고 있어. 살만했을 때 생부를 떼든지 말든지 해야지, 이 개 같은 년아! 어디서 죽음 앞에 어둠을 놓고 네 수갑 다 피하고, 네 수갑 다 피하고, 이 개 같은 년아! 밥 끊냐? 밥 끊어, 이년아! 상부면 뭐여? 상부면 뭐여, 이년아! 그동안 당해온 거 세월만 생각해도 억울해, 이 넋 빠진 년아. 내가 너 같은 더러운 년 어디 수갑 채워놓은 거 풀어놓고 도망가라고 내가 네 앞에서 밥 끊었냐? 어? 어디서 상지를 나한테 줘. 어디 비관을 나한테 줘, 이년아! 내가 남자친구가 없었까지? 어? 네가 무엇으로 나를 무엇으로 봤냐? 무엇으로 봐, 이년아? 어? 내 생활형 가춘이라고 안쓰러워도, 응? 혼자 지녔건만 네가 무엇이가디? 주던 밥을 싹 끊어. 네가 무엇이가?
이북 다니는 년, 이북 다니는 년, 세성활 속에 형부 내놔? 어? 야, 이 더러운 년아. 야, 이 넋 빠진 년아! 아픈 사람 두고 네가 임신해서 생보를 다 채취해서 처먹냐? 이 싸가지 없는 년아. 민방공이 뭐야, 이 개같은 년아. 잘난 거 없이 사람이 혼자 의지하면서 얘기하면 도와줘야지! 넋 빠진 년아. 헬기로 수갑 채우고 뭔 짓이야, 이 개 넋 빠진 호라들년아. 사람 상대를 알고 질문을 했냐? 못된 년아 가시네. 씨 건방진 년아 가시네. 야, 이 개 넋 빠진 년아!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자전거 마냥 넘어진 세월이 얼마가지. 니년 맘대로 수갑 부르고 니년이 어디라고 생보를 체포해, 이 개 같은 년아. 쌍년아 가시네. 후야들 넘어가시네. 존경하지 마, 이 개 같은 년아.